궁궐 빨래터에서 발견된 주인 없는 꽃신 한 짝. 이것이 죽음의 초대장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. 왕의 여자였던 궁녀 내은. 그녀가 사랑한 건 임금이 아닌 무명의 호위무사 석종이었습니다. 당신 곁에서 한나절을 살아도 여인으로 살고 싶습니다. 죽음을 각오한 금지된 밀회가 시작되지만 행복은 짧았습니다. 갑작스러운 순라군의 습격. 서둘러 도망치던 그녀의 발에서 꽃신 한 짝이 벗겨지고 맙니다. 다음 날 궁녀들의 발 크기를 맞추는 차가운 신문이 시작됩니다. 결국 드러난 진실. 모진 고문 앞에서도 그녀는 끝내 정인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. 함께 처형대에 오른 두 사람. 번뜩이는 칼날 아래서 그녀는 마지막으로 속삭였습니다. 저 세상에선 담장 없는 곳에서 만나요. 죽어서야 비로소 담장을 넘은 나비들. 이후 그 수로 근처엔 기이하게도 매년 붉은 들꽃이 피어났습니다. 사랑이 죽음이었던 시대, 여러분은 이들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풀스토리는 긴 영상 시청하세요.